자, 꽃사랑 혜선님께서 택배를 보내주셨어요. 뭐가 왔을까? 어제 금요일에 딱 도착을 해서 제가 토요일날, 아, 금요일날 바로 시골을 내려오기 때문에, 어, 바로 들고 내려왔어요. 자, 여기는 와, 능소화 목수국 두 개, 병꽃 이렇게 잘라가지고 삽목하라고 아마 가지고 보내주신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아이들을 제가 잘 키울 수 있을지, 아유, 정말 정성 가득입니다. 이렇게 능소화, 병꽃, 목수국 이렇게 왔고요. 이렇게 단단하게 야무지게 싸갖고 보내주셨어요. 이 아이 하나 놓고, 비가 와서 지금 심기는 참 좋아요. 얘는 또 뭘까? 이렇게 정성스럽게. 얘는 뭐지? 혼자서 찍으니까 좀 힘들어. 이게 삼각대를 안 가지고 와가지고. 아유, 채송화. 채송화. 얘도 아마 주일이나 그, 그거 주일 같아, 주일. 아우, 이쁘다. 채송화 꽃이 겹, 겹꽃이 필 것 같아요. 와, 많이 보니 이것도 다 뭐야? 샤스타데이지, 루드베키아. 제가 샤스타데이지가 없어요. 마가렛만 봄에 심어놨었는데 마가렛은 월동이 안 돼. 샤스타데이지는 어, 많이도 보내주셨다. 이거 봐. 샤스타데이지랑 루드베키아. 우리 꽃사랑 혜선님 댁에 루드베키아 보셨죠? 영상에 자주 나왔던 루드베키아. 우와. 아이고, 다 무사하게 잘 도착했네요. 우와, 이거는 심어서 보여드려야겠어. 이거, 이거 심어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자, 루드베키아, 샤스타데이지. 이건 또 뭐야? 봉숭아 봄파종 말려서 보관하세요. 아, 이거 꽃사랑 혜선님 댁에 봉숭아 열일곱 가지 막 색색까지 꽃 보셨죠? 이렇게 봉숭아 씨앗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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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봉숭아 씨앗 보이시나요? 이거 봐. 이거 말려서 봄파종 하래 이렇게. 와, 제 봉숭아 부자 될 것 같아요. 씨가 엄청나. <laughs> 이것 봐. 보이나요? 아유, 안 보여. 이 영상 혼자 찍으니까 힘들어. 봉숭아도, 봉숭아 씨앗도 한가득이고, 이건 또 뭐야? 아이고, 이거. 이거 붕어빵인데? <laughs> 빵 골라 담기. 이건 에키네시아. 에키네시아 씨앗이에요. 이것도 에키네시아. 음, 이쁘죠? 음, 요 아이라고 지금 요거까지 보냈고, 어, 범부채. 이건 범부채는 저희 집에도 있는데 꽃사랑 혜선댁이랑 또 다르더라고. 아, 이것도 이렇게 씨앗이 이렇게 맺히는구나. 우리 집 범부채는 왜 씨앗이 안 맺혔을까? 이거 봐.
와, 범부채 씨앗이래. <laughs> 신기방기. 보이나요? 귀엽죠, 이거? 아구. 네, 범부채 씨앗. 요 씨앗으로 파종을 하나봐요. 나는 얘 뿌리 번식이라고 알고 있었거든. 이거 봐, 이렇게 씨앗이 있다. 어, 보인다, 보인다. 씨앗이 이렇게 보이나요? 까맣게. 요런 씨앗이 열리나봐요. 우와, 우와, 우와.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오, 대박 신기하죠? 범부채. 얘도 씨앗 파종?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오야야야. 오, 쏟아질라. 겨울초 늦가을에. 겨울초가 뭐지? 이것도 꽃인가? 겨울초 늦가을에 파종하래. 겨울초는 먹는 거 보고 가는 건가? 꽃인가 모르겠어요. 씨앗, 씨앗, 씨앗. 늦, 늦가을 파종. 겨울초? 겨울초는 뭐지? 먹는 건가? 꽃인가? 모르겠고. 와, 차이브는 그거예요. 저 부추처럼 생겼는데 보라색 꽃 피는 거. 이거 제가 모종을 사고 싶어가지고 몇 번을 들었다 놨다 했던 거. 차이브예요. 와, 차이브. 저 이 꽃은 알아요. 갖고 싶었던 꽃. 이게 어, 그것처럼 생긴 거. 그 뭐지? 또 생각이 안 나지? 왜 왕방울만한 부추꽃 왕방울만한 거. <laughs> 왜 이름 생각이 안 나? 그것도 지금 장바구니에 막 담겨져 있거든. 그것도 갖고 이거 뭐야? 무슨 씨앗이 이리 많아? 이건 약인데? 크로바 약국. <laughs> 크로바 약국. 이거 가을파종 샤스타데이지 씨앗이래요. 수리국화 가을파종 자연발아 흙 뿌려서 풀 밴 거 덮어두면 잘 나요. 어, 흙으로 덮을 때 살살 뿌려주세요. 쭉대기 같은 게 씨앗임. 이렇게 자세히 설명을 해갖고 보내셨어요. 이거 보고 잘 따라 할게요. 가을파종 샤스타데이지. 저는 무조건 되고 막 뿌려, 뿌리고 나, 뿌리고 보는 <laughs> 스타일인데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어요. 꽃사장님 약국을 많이 다니셨네. 이것도 등심 붓고 키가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크고 봄, 가을에 파종하래요. 아, 진짜 섬세하게. 이걸 뭐야? 이거 씨앗도 보내주셨어. <laughs> 크라우스 케일이래. 씨앗. 우와. 버바스쿰 키가 크대. 버바스쿰 키가 크대. 그리고 꽃양귀비 구월 중순 이렇게 자세히 해서 구월 중순에 뿌려라. 그리고 끈끈이 대나물. 아, 이거 이뻐요. 끈끈이 대나물. 얘는 이쁜 거 알아. 내가 아는 꽃이야. 그리고도 이거 뭐지? 무슨 씨앗들이 한가득. <laughs> 무슨 씨앗인지 몰라. 일단 뿌리고 보기. 또 뭐야? 미니 비, 비비추. 비비추도 이렇게 씨앗으로 해갖고 잘라서 파종을 하나봐요. 미니 비비추 씨앗. 와, 키 큰 얘는 뭐야?
어? 얘 무궁화인가? 아, 얘 그건데? 아, 얘 생각 안 나서 얘, 얘는, 아, 달맞이. 달맞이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큰 아이가 왔어요. 아, 대박 신기해. 자, 이 많은 아이들을 또 보내주셔서 청송이네 마당 텃밭이 예쁜 꽃으로 한가득일 것 같아요. 여기도 한가득. 오늘 비 오니까 비 올 때 심어야 되겠어요. 그러면 잘 크겠죠, 아이들? 꽃세리카도 있고. 씨앗은 시키는 대로 해야지 모르니까. 그래도 시키는 대로 해야죠. 그래서 꽃사랑 혜선님 잘 키울게요. 사랑하는 하트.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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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이렇게 화분에 샤프란 꽃이 또 예쁘게 피었습니다. 꽃사랑 혜선님께서 보내주신 채송화를 이렇게 심었어요. 이렇게 요거는 이제 집에, 저희 집에 있던 아이들도 같이 합식해서 이렇게 대충 심어놨어요. 채송화는 뿌리를 잘 내리니까 잘 살 거라 봅니다. 그리고 이거는 집에 할머니께서 심어놨던 큰끈의 비름 잘 피고 어, 잘 자라고 있어요. 연화바이솔은 어, 여기 한 모듬 있던 걸 갖다가 제가 여기 비어 있어서 바이솔이 비어 있어서 여기다가 지금 잘라가지고 번식해놨어요. 자, 잘 살아주길 바라고, 우리 꽃사랑 혜선님께서 보내주신 씨앗, 씨앗들 지금 햇빛에 말리는데 비가 오려고 해요. 또 요거는 우리 봉숭아 씨앗. 오, 엄청나게 나왔죠. 이것만 해도 진짜 수백 폭이나 나올 것 같아. 봉숭아 씨앗이고, 그리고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 이거 무슨 씨앗이게요? <laughs> 이게 범부채 씨앗이에요. 범부채. 너무 귀엽죠? 요거는 에키네시아 씨앗. 에키네시아 씨앗. 이 아이들이 <laughs> 요, 요 에키네시아 씨앗. 잘 살겠죠? 그리고 여기 벨가못을 어제 제가 잘라가지고 삽목하려고 싹 모아놨었는데 부지런하신 어떤 분이 확 모아가지고 갖다 버렸어요. 제가 삽목하려고 그래서 싹둑싹둑 잘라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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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를 해놨었는데 요 꽂아놨죠. 준비를 해놨었는데 언제고 홀딱 갖다 버렸네 그냥. 뭐 어쩔 수 없고 <laughs> 이미 버린 거. 그리고 꽃사랑 혜선님께서 보내주신 낯달맞이는 요 뒤에다 심었어요. 낯달맞이, 달맞이 꽃 같아요. 뒤에 저렇게 심어놨는데 저 아이들은 금방 잘 자라더라고. 자, 그리고 요 안에 여기 저번에 끈끈이 대나물인지 어쩐지 여기 새순이 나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뒷집에서 주신 햇불맨드라미, 촛불맨드라미.
너무 예쁘죠? 쨍한 색깔이에요. 오늘 뒷뜰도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아프다고 하면서 또 뒷뜰 정리를 깨끗이 이렇게 했네요. 하고 여기도 다시 이렇게 발판으로 나 걸어 다니기 편하라고 저 이렇게 해놨어요. 여기가 자꾸 미끄러져서 이게 잔잔한 돌로 채워서 이제 예쁘게 한대요. 그리고 우리 집에 고양이가 두 마리가 와요. 저 하나는 노랑이고 하나는 구월인데, 어, 구월이가 먼저 와서 싹 먹고 가나면 노랑이가 뒤에 와요. 이제 아이들을 나중에는 밥자리를 만들어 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도 시골집 어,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내년 봄 되면 또, 또 풍성한 집으로 또 바뀌어 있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씨앗도 보내주시고, 어, 또 우리 자체에서도 어, 이렇게 씨앗으로 번식을 하는 아이들이 있고 뿌리로 번식하는 아이들이 있어서 내년에는 또 걱정 안 하고 이제 봄꽃 안 사와도 될 것 같아. 저희 집 배추가 <laughs> 벌레가 다 먹었어요. 이웃분이 오시더니 다 뽑고 새로 심으래요. 참 곤란하다. 벌레한테 밥을 준 거죠. 같이 먹고 살면 되지 뭐. 그리고 이쪽에, 이쪽에 지난번에 심었던 음, 요도 샤프란도 꽃을 피웠고, 저쪽에 꽃사랑 혜수님이 주신 것도 또 심어놨어요. 보니까 고추꽃 이쁘죠? 이게 당귀가 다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당귀가 다 살아있어요. 그리고 우리 꽃사랑 혜수님께서 주신 아이도 병꽃이랑은 저기 심어놓고, 목수국이랑 병꽃은 저기. 자, 우리 공심채 딸기. 딸기는 엄청나게 잘 자란다. 딸기 잘 자라죠. 저기 상추랑 배추는 꽝. <laughs> 이제 다음에는 고추도 다 뽑아야 될 것 같아. 대추는 키가 커서 못 짜, 못 찍어 이제 다 잘라냈어, 밑에 부분을.
시범이 안 돼 있네. 음.